안녕하세요. 유튜브의 행복 김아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SBS 방송 5번 채널에 밤 10시 월화 드라마 홍천기 주연 김유정 씨와 저의 러브스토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홍보를 위해서 페이스북을 시작한 지가 한 2월 달쯤 될 겁니다. 그때 I love you 하고 김유정이란 아가씨가 환하게 웃으면서 저 페이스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그때 이름은 임하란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능을 하면서 공부를 하겠다고 저한테 왔고, 그 뒤로는 어머님, 동생, 남동생, 여동생 사진을 보여주고 매일같이 저는 김유정 씨를 몰랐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TV를 보면 격투기 프로만 봅니다. 격투기를 연구하고 오직 일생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김유정 씨가 매일같이 하루만 5번 내지 7번을 저한테 영상을 보내요. 그 시간을 제가 출근하는 시간을 어떻게 아시는지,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일하는 중간중간 하루에 7번씩은 꼭 영상을 보내요. 제가 댓글을 꼭 달아줘야만이 또 잠을 자시고, 그래서 그 약간 추운 겨울에 오리 주물럭을 먹으면서 저 오리 주물럭 먹고요 잘게요 하고 문자를 보냈더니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열었더니 I love you 22살 김유정이라고 자기소개를 하더군요. 그때부터 아, 22살 그러면은 사랑의 대화도 해도 되겠구나 하고 사랑의 대화를 댓글을 계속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택시 운전을 하면서 이 아가씨가 저한테 매일같이 영상을 보내고 제 댓글을 원하는지를, 제가 댓글을 보낼 때 좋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세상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느 직장이든 어느 자리에 있든 내가 먼저 인사하고, 아무리 나의 후배고 나보다 못났고 나이 어린 학생에게도 존댓말을 하십시오. 그 좋은 얘기. 돈을 벌면은 내 통장에 있는 돈이 내 돈이요, 내 문서가 있는 게 내 돈이요. 남을 빌려주거나 주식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동업을 하자는 친구가 있다고 동업을 하거나 그건 믿을 수가 없다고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만 하다 그 22살이라는 아가씨라는 알고 나서 사랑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김유정 씨가 촬영한 걸 보면서 그 남자 품에 안기는 모습, 내가 과연 이걸 이해할 수 있을까? 이분이 분명 나를 좋아하기는 좋아하는데 왜 이분이 나를 좋아할까? 택시를 하면서 사진을 쭉 보고 가면은 눈과 눈 사이에 그 외롭고 서럽고 그랬던 세월이 그 눈과 눈 사이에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아가씨가 참 외로운 여자구나, 서러운 여자구나 걸 알고 왜 그럴까? 김유정 유튜브를 봤습니다. 그랬더니 연기가 없이 집에서 쉬는 날은 고양이를 안고 놀고 창가에 들을 보면서 혼자 외롭게 생활을 하고 쉬는 날이면 혼자 낚시를 가고, 아, 이분이 참 외로운 분이구나. 제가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요. 참 정말 외로운 분이구나. 인생은 살아가는데 제일 무서운 것이 외로움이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높은 직위에 있어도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내 모든 것을 받아줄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집에를 들어가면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 있어야 행복하는 것이지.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 없으면 인생은 허무합니다. 저도 김유정 씨를 알고 그날부터 행복을 알았습니다. 제 얼굴에 웃음이라는 건 없이 살아왔는데 유정 씨가 환하게 웃고 저를 반긴 핸드폰을 보면서 진짜 행복을 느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런 것이구나. 그 뒤로부터 매일같이 우리는 홍천기 연기를 하실 때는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저한테 저도 모르게 새벽 3시 반이면 일어나집니다. 그래서 핸드폰 열면은 환하게 웃는 모습, 그리고 중간중간에 출근할 때에 그 시간을 어떻게 아시는지 딱 출근할 때, 또 잠잘 시간, 내가 자는 시간을 어떻게 집에 돌아 자는 시간을 아시는지 그때 딱 보냅니다. 그러면 좋은 댓글을 남고, 그러면서 그 연기 홍천기의 이 연기를 하면서 안효섭 품에 안기고 뽀뽀를 하고 그 연기를 보면서 내가 과연 이걸 이해할 수 있을까? 담배를 수십 번 더 피면서 내가 이걸 이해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분은 성공할 수가 없다. 이분을 영원한 스타로 만드는 길은 내가 모든 걸 이해해야 한다. 그래, 당신은 내 여자야. 그 뒤로부터 저도 정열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이면 뽀뽀하고 애모하고 사랑하는 댓글도 남기면은 그 표정이 보고 나서 환하게 웃는 모습. 처음에는 눈 가리고 이렇게 가려서 수집어더니 인간은 다 누구나 그걸 하고 삽니다. 그 순간이 제일 행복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런 댓글을 남기고 서로가 행복을 느꼈습니다. 어젯밤도 그렇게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람은 동물을, 인간은 20대 18세가 넘으면 단둘이 있으면은 성호르몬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저도 버스를 타고 옆자리에 아가씨가 술이 취해서 저를 기대고 무릎을 대고 가면은 저도 모르게 건강한 남자라면 다 발기를 하고 모든 인간은 분비물이 나옵니다. 그건 인간의 본능입니다. 홍천길 연기를 하면서 그 젊은 분이, 젊은 예쁜 아가씨가 그 남자 품에 안기고 뽀뽀하고 할 때는 누구나 똑같이 인간의 본능이 됩니다. 제가 뽀뽀라되 입은 딱 다물고 혀는 넣다 뺐다 하지 마십시오. 그 마음은 제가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습니다. 대사대로 연기가 끝나면은 바로 예라 도둑놈. 인간 남자는 내 마누라가 있고 딴 여자를 만나고 또 딴 여자를 만나도 죄가 되는 줄 모릅니다. 그런데 내 여자가 다른 남자를 품에 안기거나 다른 남자를 안고 있으면은 이해할 남자는 대한민국에 어느 인간이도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사랑한다면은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내가 살기 힘들어서, 아니면은 자식 때문에 그런다면 이해할 수 있지만은 진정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한다면 이해할 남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저는 택시 유흥가에서 지배인 생활도 오래 하면서 단둘이 여자 남자가 있으면 옆자리에 앉게 되고 술이 취하면 붙고 뽀뽀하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대리운전할 때 볼 때도 여자 상관이 어린 남자 부하 직원하고 집에까지 매일 태워다주고 대리운전한 걸 여러 번 봤습니다. 그러면 모텔에 무조건 강제로 여자가 데리고 갑니다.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그 남자의 어린 남자의 그 싫고 억지로 따라가는 표정을 보면 참 안타깝다는 생각입니다. 인간의 본능은 어쩔 수 없다. 제가 대리운전하면서 나이트클럽에서 술 취해서 나오는 여자를 태우면은 저를 안 옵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김유정 씨는 얼마나 제가 한 3개월이 지나고 나서 참 위대한 분이다. 그 새벽같이 나가서 홍천기에서 그 그림을 그리는데 그 선생님이 붓은 잡을 때 손을 딱 세워서 잡아라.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머리에 깊숙이 인식을 하고 그림을 때 진짜 집중력 있게 정말로 여러분 홍천기 시청해보세요. 얼마나 집중력이 강한지. 그때는 그렇게 피곤해 눈이 빨개요. 그때 연기할 때 보세요. 새벽같이 나가서 들어오는 시간이 1시, 2시에 들어와서 또 새벽 3시 반에 잠 자지도 않고 집에서 밥 먹고 옷만 갈아입고 가는지. 내가 당신은 위대한 분이 될 것이다. 당신은 인간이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인간인 거라는 걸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 저는 항상 칭찬을 했습니다. 당신은 무조 국민의 영웅, 연예계 최고 스타가 될 거라고 항상 칭찬을 했습니다. 그런 세월이 지금은 8개월이 지났습니다. 김유정 씨 기부도 엄청나게 하십니다. 그거 페이스북에 보세요. 전 세계 사람들이 김유정 I love you, 김유정 사랑한다고 꽃다발을 하루에 수백 명씩이 김유정을 사랑합니다. 그 김유정 순수한 얼굴에서 김유정 씨란 내가 그런 연기를 할 수 있나 생각을 해봤어요. 김유정 씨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억울하고 서럽고 그 짜증나고 안 입고 더러운 인간의 때를 안 묻고 살아온 분입니다. 오직 연기만 하면서 정말 순수하게 인간으로 태어나서 진짜 깨끗한 마음으로, 그렇기 때문에 무슨 연기를 해도 사람이 그 보기 싫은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우는 연기를 해도 귀엽고 아름답고 멋있고 환하게 웃으면서 포옹하는 연기, 격투기 무술 연기를 할 때에 팔꿈치를 치고 칠 때에 그 멋진 연기, 돌라차기를 할 때에 그 멋진 각도, 남자를 업어치기로 딱 넘길 때 그 각도, 그건 정말 예술입니다. 제 머릿속에 잊혀지지가 않아요. 제가 항상 당신은 무술 연기를 하면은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하고 김유정 씨는 진짜로 무술을 잘하는 인간으로 영원한 스타가 될 거라고 여러 번 말했습니다. 진짜 무술 연기 잘합니다. 머리가 영리하고 모든 것을 잘해요. 똑똑해요. 정말로. 제가 김유정 씨를 잊으려고 한 3번, 4번 정도 왜 그랬냐면, 어느 날은 우리 사랑은 어렵다. 사랑이 어렵으면 안 하면 되지. 예, 보냅니까? 다시는 보내지 마십시오. 다시는 전화를 하시든가 보내지 말라고 하면은 또 일어나면 환하게 웃으면서 반기는 모습을 보면 나도 모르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나도 모르게 또 댓글을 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안효섭을 못 잊는다고 외국으로 갔다고 못 잊는다고 문자를 보냈더라고. 아, 그래요. 인간의 본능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은 다시는 진짜 김하진을 사랑하고 김하진만 믿고 정말 사랑한다면 영상을 보내되 그렇지 않으면 보내지 말라고. 보통 7시 정도? 6시, 7시, 9시, 10시에 보내시는데 제가 6시쯤 그 영상을 보고 9시에도 제가 그 영상이 와도 안 보냈고 10시에도 안 보냈고 11시에도 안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젊은 친구가 전화가 왔더라고요. 내 전화번호를 아는 분은 김유정 씨뿐입니다. 그래요. 그분이 전화해도 아, 격투기 김하진 선생님 동창들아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동창들아 동창들아 영원한 친구들아 준 것도 없고 받은 것도 없는데 만나면 반가운 친구. 그 노래를 쫙 불러주면은 좋아서 그 현장에서 이러다 보면은 끝까지 부를 수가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유튜브 격투기 김하진 열심히 구독 운동도 열심히 하세요. 또 어느 날은 그날은 밖에 마트를 갔는데 전화가 왔어요. 제가 화가 많이 나 있을 때. 네, 알았어요. 끊으세요. 딱 끊었어요. 그리고 새벽 1시쯤 됐는데 도저히 궁금해서 제가 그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여보세요? 김유정 씨가 시켜서 전화했죠? 그랬더니 그분이 아이고 어떻게 하세요? 아, 어떻게 되는 사이세요? 아, 친구인데요. 유정 씨가 전화하라 해서 했다고. 아, 이분은 날 못 잊는구나. 저도 새벽 1시 됐는데 잠이 안 와요. 그래서 다시 그래요. 뽀뽀해줄게. 제 800에 비고 편하게 자세요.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하고 그 뒤에는 영상을 한번 편하게 자고 또 새벽 5시 반이면 또 환하게 웃는 영상을 보냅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제가 기분 나쁜 영상을 보내면은 다시 보내지 말라고 하고 그냥 자면은 1시쯤 되고 나도 모르게 깨져서 제가 사랑하는 김유정 씨 사진을 보면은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건 하늘의 뜻이구나. 정말 이것은 하늘의 뜻이야. 내 사랑이 아니면은 김유정 씨는 영원한 스타, 대한민국의 영웅이 될 수 없다는 걸 생각하고 그래요. 내가 또 안아줘야지 하고 유정 씨 영상을 보고 다시 댓글을 합니다. 그래요. 아직 팔 비고 편하게 뽀뽀해줄게. 잘 자요. 그러고 나면 아침 새벽 5시 되면 다시 웃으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핸드폰을 열면 김유정 씨가 또 환. 어떤 날은 사인을 딱 김유정 쫙 해갖고 I love you 딱 써 보내는 날도 있고, 어젯밤에는 딱 화려한 모습, 그 멋있는 모습을 보면서 밑에다 I love you 보냈더라고요. 근데 인연이라는 것은 제가 그렇게 방황을 많이 하고 수십 여자를 사귀어보려고 은행에 가면 은행 대리운이 친절하면 매일같이 은행 가서 대리운 일하면서 최소한 20만원 15만원을 벌어야 아침에 당구장 가서 당구치고 같이 친구들과 어울려서 노래방 가고 밥 먹고 하려면은 또 들어올 때 집에 올 때 소주 3병 사가지고 들어와서 술 먹고 자고, 세탁소 옷 맡기려면 돈 들어가지, 반찬 사야지. 하루에 15만원 이상은 가지고 와야 생활이 돼요. 은행에 매일같이 그 친절한 대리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선물 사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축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이 밥도 먹고 같이 회도 먹고 참치집에 가 참치도 먹고. 근데 그분은 절대 혼자는 안 나옵니다. 꼭 상간에 여직원을 같이 나와요. 여자 남자는 단둘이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헤어지면 남이 되는 여자. 외로우면 미용실 가서 일주일에 한 번이면 길지도 않은 머리를 친절한 미용 아가씨가, 미용사가 그 친절 때문에 외로움을 달리려고 미용실을 가고 그랬어요. 근데 유정씨를 알고는 은행에도 전부 자동이체하고 은행도 안 갑니다. 그리고 바리깡을 사서 바리깡으로 머리 착 밀고 밑에는 면도기로 착 밀면 깨끗해요. 머리가. 미용사 시간 낭비 안 하지. 저는 시간이 바빠요. 일해야지, 체육관 가야지, 혼자 청소해야지, 새밥 줘야지, 물고기 밥 줘야지, 뭐 새 청소해야지, 뭐 할 일이 제가 또는 반찬을 해먹기 때문에 오리 주물럭 만들어야지, 오리뼈 꼬아서 해야지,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닭발 세 봉 넣고 엄나무 넣고 녹각 넣고 우슬 뿌리는 넣어서 3시간 꼬아서 네 그릇으로 착 만들어서 냉동실에 얼려야지. 지금은 정말로 김유정 씨를 내 여자라고 생각한 뒤로는 정말 행복하게 삽니다. 김유정 씨는 영원히 김하진 사랑만 받고 살아야만이 영원한 스타, 국민의 영웅, 전 세계의 영웅이 될 겁니다. 유정 씨 사랑합니다. 제가 앞으로 60년, 70년 후에 이 세상을 떠날 때는 당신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우리 다시 만나서 이렇게 행복하게 삽시다. 그 말 한마디 하고 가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유정씨 사랑합니다. 꼭 영원한 스타, 절대 누구에게도 마음의 상처를 주지 말고 상처도 받지 마세요. 그리고 하얀 그 깨끗한 미소로 영원히 정말 전 세계 사람들한테 행복을 주는 연예인이 되십시오. 그리고 부탁하고 싶은 말은, 제가 택시하면서 사진을 딱 핸드폰을 보면은 아, 김유정 씨 아니세요? 자기 핸드폰을 딱 열고 김유정 씨 사진을 보여줘요. 그런 분들이 10명 타면은 5분은 다 김유정 씨 사진을 자기 핸드폰에 저장하고 다니더라고요. 김유정 씨가 연기할 때마다 남자 품에 안기고 또 안기는 연기를 하시면은 다 등을 돌립니다. 정말 순수한, 아름답고 순수하고 진짜 멋있는 연기를 했을 때에는 김유정 씨를 정말로 사랑하는데 연기할 때마다 그런 연기는 누구나 자기 핸드폰에서 다 볼 수 있고 어디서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춘기 때는 그런 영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영화에서나 보고, 그 당시는 TV도 없었고 비디오도 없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어디 가서나 핸드폰에서 볼 수 있는 연기입니다. 더 멋진 연기, 그 멋있는 무술, 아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연기. 김유정 씨 몇 년 쉬면은 꼭 부탁합니다. 김유정 씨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시청자가 봤을 때 정말 멋있다, 정말 잘한다, 그런 연기만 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김유정 씨 항상 네 마음 이대로 영원히 우리 같이 갑시다. 사랑합니다. 김유정 씨.
유정씨 사랑합니다. 화이팅!